어, 저희 나성동이 지난 삼월 개청한 이후로 처음으로 개최되는 나성동 한마음체육대회입니다. 이번 체육대회를 통해 우리가 몸으로 부딪히고 서로 어울려지면서 우리 나성동 주민 모두는 남이 아닌 가족, 더 나아가 나성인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기원함드립니다. 저번 주민총회 말씀드렸듯이 나성동은 우리들의 무대이며 그 무대의 주인공은 여기 계신 우리 모두입니다. 예, 오늘 이 자리를 계기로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를 모두 풀으시고 그리고 남은 체육대회 여러분의 기량을 마음껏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드립니다.
나성동을 세종시의 엘에이라고 하는데 맞아요? 네. 맞습니까? 나성을 엘에이라고 하듯이 엘에이를 나성이라고 해요. 미국에서는. 우리 그 세종시의 엘에이보다 더 훌륭한, 더 멋진 나성동 주민 모두의 힘을 합해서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재밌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나성동 우리 동네 시의원 김효숙입니다. 저 역시 우리 동네 아이들 그리고 행복과 안전을 위해서 진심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나성동 주민분들 화이팅!
사랑하고 존경하는 나성동 체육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종시 체육회 회장 오영철입니다. 천고마비 계절인 구월에 세종시의 역사로 남게 될 제일 회 내성, 나성동 한마음체육대회가 최초로 개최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